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가 28일 시청 온누리에서 8·10 성남 민권운동 명칭 선언식을 열었는데요. 시는 이날 행사를 통해 그동안 광주 대단지 사건으로 불리던 8·10 성남 민권운동의 명칭 변경을 공식화했습니다. 성남시가 28일 오전 10시 시청 온누리에서 8·10 성남 민권운동 명칭 선언식을 개최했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과 윤창근 성남시의회 의장, 하동근 8·10 성남 민권운동 기념사업 추진위원장을 비롯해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행사는 광주 대단지 사건이라 불리던 명칭 변경을 공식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은수미 성남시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새 명칭이 쓰인 족자에 서명한 데 이어 선언문 낭독, 천년의 북소리 기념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시청 앞 광장에서 8·10 성남 민권운동 50주년 기념 식수, 표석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8·10 성남 민권운동은 서울시의 무허가 주택 철거 계획에 따라 경기도 광주군 중부면 일대로 강제 이주당한 주민 5만여 명이 1971년 8월 10일 최소한의 생계수단 마련을 요구하며 정부를 상대로 벌인 생존권 투쟁입니다. 언론과 정부에 의해 폭동이라는 부정적 평가를 받고 광주 대단지 사건으로 불리다 해방 이후 첫 도시 빈민투쟁이라는 의의를 담기 위해 시민 의견 수렴, 관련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회의 등을 거쳐 명칭을 8·10 성남 민권운동으로 변경하고 확정하게 됐습니다. 시는 올해 8·10 성남 민권운동 50주년 기념식을 개최한 데 이어 창작극, 입체 낭독극, 전시회 등을 열어 계속해서 시민과 함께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KBPS 박소희입니다.